감사합니다. 이것으로 저희가 준비한 무대는 다 끝났고요. 배우분들이 다 함께 계시니 포토타임부터 질의응답까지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카린 선생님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돌아가지 마시고 네, 조심히. 네. 배우분들 앞쪽으로 좀 오셔서 네, 네, 저희 아까 순서 네, <laughs> 앞열에 선민, 신의정 배우님, 이예은 배우님, 이서영 배우님, 네, 정연 배우님. 네, 그리고 사이사이에 좀 잘 보일 수 있도록 좀 앞으로 같이 나와서 우리 뒤에 계신 분들 조금 사이사이에 네, 잘 보일 수 있도록 네, 좀 붙어주세요. 네, 저희 네, 다 웃으시면서 일단 센터 보시면서 네, 뮤지컬 시스터즈 네, 화이팅을 한번 외쳐볼게요.
조금만 벌려, 조금만 벌려주세요.
좀 더 붙을까요? 아, 더 벌릴까요?
얼굴 나오게. 뒤에 분 얼굴 나오게 조금만 벌려주세요.
네, 앞에 분들이 살짝씩만 이제 네, 사이 간격을 좀 주시면 뒤에 분들이 조금 더 잘 보일 것 같아요. 선민 씨 조금만 옆으로 가주시고 잘 보이시나요?
예.
네, 우리 성현 배우님이 뮤지컬 시스터즈 하면 다 같이 화이팅! 네, 제일 잘 나오더라고요. 네, <laughs> 네, 성현 배우님.
뮤지컬 시스터즈 화이팅!
네, 그리고 저희 왼쪽에도 계시니까 왼쪽 보면서 한번 네, 뮤지컬 시스터즈 성현 씨.
뮤지컬 시스터즈 화이팅!
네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한번 볼까요? 네. <laughs> 성현 씨.
뮤지컬 시스터즈.
네, 저희 이번에 좀 순서를 바꿨는데요. 이렇게 포토타임 끝나고 저희 이제 질의응답으로 바로 넘어갈게요. 자리 의자 좀 가져다 주십시오. 네.